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테라스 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또 단지 옆에 율동공원 산책로가 있는 숲세권 전망 좋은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. 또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숲세권 전망이 좋은 넓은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 세대입니다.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또 4개 동에 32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전용은 20평, 실사용 32평을 사용합니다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3개와 욕실 2개가 있습니다. 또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10분에서 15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버스 정류장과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 도보 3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5분에서 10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주차는 필라티 주차장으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분양가와 실입주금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넓은 테라스가 있는 신축 테라스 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